네, 반갑습니다. 김프로입니다. 기업체 대상으로 조직문화 진단지 개발을 참 저희가 참 많이 합니다. 근데 보통 기존에 고객사가 가지고 있는 설문지 문항을 이제 설문지 문항을 보면 아주 재미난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동일한 한 질문지에 세네 개 문항을 동시에 같이 묻어요. 그래서 설문 응답하신 분들이 응답이 상당히 힘들게 만들어요. 그런 문항들이 참 많습니다. 고객사들은 입장에서는 이것도 조사하고 저것도 조사하고 다 조사하고 싶죠. 싶지만 실질적으로 개발할 때는 그 문항을 다 동시에 질문지에 다 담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희 컨설턴트들이 만드는 조직문화 진단지 문항이 어떻게 개발이 되는지 그 개발의 원칙 한 가지만 좀 말씀드릴게요. 원칙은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설문지 개발, 정확한 문항이죠. 설문지 문항 개발에 대한 원칙 한 가지만 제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설문지 개발할 때 보면 이제 사용하는 어떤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있지만 가급적 문구가 행동을 검증할 수 있는 걸 쓰셔야 돼요. 예를 든다면, 자, 우리 조직은 창의적으로 일합니까? 이렇게 묻는 문항이 있어요. 이 문항하고 플러스 우리 조직은 회의 시간에 활발한 토론을 통해서 명확한 결론이 나옵니다. 이렇게 질문 문항이 있어요. 첫 번째는 그 창의성이 있습니다는 질문 문항하고 활발한 토론을 묻는 문항하고 다르죠. 그래서 가급적 문구는, 이 문장 문구는 행동을 표출할 수 있는 것, 정확하게 하면 키워드 있지 않습니까? 키워드. 자, 키워드를 행동으로 표출할 수 있는 문장 써주신 게 가장 첫 번째 중요해요. 근데 이게 쉽진 않아요. 근데 저희는 기본적으로 설문지, 많은 회사하고 거래하다 보니까 조직문화 설문지 DB가 있어요. DB가 데이터베이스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많은 뭐 삼성, 현대, 무슨 회사, 무슨 회사 별로의 설문지가 있다 보니까 그 카테고리별로의 어떤 문항들이 예시가 있습니다. 그걸 최대한 많이 씁니다. 그런데 가급적이면 설문에 응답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손에 잡히는 문장을 쓰셔야 돼요. 손에 잡히기 위해서는 이게 가급적이면 행동 중심으로 쓰셔야 돼요. 행위 중심으로 행동을 표출할 수 있는 단어를 써주셔야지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중요한 원칙, 한 가지만 이제 말씀드릴게요. 고객사의 입장에서는 책임감도 또 조사하고 싶고 존중도 조사하고 싶고 언행일치 다 조사하고 싶어요. 이 제가 보여드린 거는 잘못된 사례입니다. 자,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있어요. 이 세 가지 키워드 조사하고 싶어요. 조사하는데 실질 문항은 다 들어가는 거예요. 솔선수범하여 긍정적이고 성실한 태도로 타인의 신뢰를 얻는다. <laughs> 이렇게 물으면 솔선수범을 포커싱하는 건지, 긍정적인 성실한 태도를 포커싱하는 건지, 신뢰를 포커싱하는지 이 응답자가 헷갈립니다. 뭘 말하는 거지 이렇게. 이게 엄청나게 많습니다. 많은 거래 보면 진짜 진짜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딱 신뢰 하나만 건드려야 돼요. 타인의 신뢰를 얻는다에 포커싱 가져서 문장을 써주셔야 돼요. 요걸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특히 핵심 가치 core value로 가지고 있는 세 문제 문항일 때 보면 행동 원칙이 있거든요. 행동 규범. 행동 규범도 보면 A and B and C예요. 키워드 많다는 거예요. 그 다 조사하지 말고 다 쪼개는 게 좋아요. 갑자기만. 만약 이걸 한다면 책임감만 조사할 수 있는 설문지 문항. 그러면 인정과 존중을 대표해서 설문항, 언행 일치에 대한 문항은 이제 명확하게 쪼개서 세 개 문항을 만드셔야 돼요. 세 개. 이래야지만 응답자가 쉽게 응답해요. 그래서 많이들 실수하는 게 이겁니다. A and B and C. 자, 이렇게 적어보면 응답자 입장에서는 좀 답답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단순한 키워드로 나열식 문장을 하지 말 것이 제 원칙입니다. 가급적이면 하나의 키워드, 이거지. 하나의 키워드의 문항을 개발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응답자들이 응답합니다. 이런 문항들을, 이런 세 개 문항을 묻는 걸 많으면 어떻게 되냐면 응답자가 3, 4, 3, 4, 3, 4 이렇게 3, 3, 3, 3, 4 이런 식으로 이제 허수값이 발생됩니다. 보통 허수값은 설문답이 한 10% 정도 허수값이에요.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설문지 문항 만드실 때 여러 키워드 동시에 묻는 거 아니고 하나의 키워드만 물어야 된다. 요걸 반드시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